자, 비슷하면서도 우리를 혼란스럽게 하는 문제인데요. 자, 클래스 test 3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. 자, private string text. 자, 3번 문제랑 거의 유사합니다. 자, test 3 string s, string text에다 s를 집어넣어라. 여기에 함정이 있는 것이죠. 자, s를 자기 텍스트에다 넣으려면 그냥 string을 붙이지 말든지. 근데 string을 붙이면 뭐예요? string text는 public test 3 생성자 내의 지역 변수입니다. 생성자 내의 지역적인 속성이 될 뿐이죠. 자, 그래 놓고 어떻게 했어요? test, test new, test 3. 이거는 문제가 없습니다. 그래 놓고 test.text를 보면 이 텍스트는 뭡니까 지금? private string text인데 초기화가 되었습니까? 안 되었습니까? 안 됐죠. 이걸로 초기화 되지는 된 게 아니죠. 이거는 자체 내의 local 속성에다가 초기화가 된 거죠. 그러면 초기화가 되지 않은 속성으로부터 객체가 생성될 때 그 값은 null을 가지게 됩니다. 이 값은 null. 그러니까 test.text null 값을 to lowercase 소문자로 바꿔라. 어떤 현상이 나타날까요? 예, 컴파일 시간에 전혀 문제가 없죠. 지금 빨간 줄이 그어져 있지 않습니다. 자, 실행을 시키면 그때서야 뭐를 알 수 있어요? null 값이라는 걸 알 수 있죠. 그래서 java.language null point exception입니다. 그래서 null point 예외가 발생을 했다. 이렇게 되는 것입니다.